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예쁜 다육이들 들여다보면서 모닝커피 한 잔씩 하셨나요? 올겨울 아니지, 벌써 지났네요. 작년 겨울에 창, 에보니, 마리아 종류들 많이 구매하셨을 텐데 어떻게 잘 크고들 있나요? 저희 집 에보니와 마리아들은 요즘 자구를 출산 중이라 매우 매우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양분을 가득 넣어서 큰 집으로 다 옮겨주었어요. 이 양분 듬뿍 먹고 물도 흠뻑흠뻑 주면서 더 자구를 내는데 힘을 내라고 해주었답니다. 이 아가보이데스 종류들이 꽃대가 엄청 긴데 그 이유를 아시나요? 얘네들이 고산지대에서 서식하는 식물인데 꽃대를 높이 올려서 멀리까지 멀리까지 씨를 뿌리기 위해 이렇게 꽃대가 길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예쁜 우리 창들, 올해 너무 핫하게 인기가 많아서 지금도 계속 꾸준히 많이들 찾으시는데, 저희는 창을 살 때 이름보다는 예쁜 모습을 더 골라서 사는 편이에요. 가격보단 좀 수형이 예쁘거나 형태가 특이하거나 잎장이 좀 맑고 나만의 약간 그렇게 고르는 방법으로 들여다봐서 아기 때 예쁜 모습을 사서 좀 키워보는 편인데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비싼 창, 고급 창, 뭐 그런 것도 오랜 매니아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씩 품어보시는 것도 좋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대와 내가 지금 잘 키우지도 못하는데 큰 아이를 들여서 혹시나 떠나버릴까봐 조마조마하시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꼭 이름을 선호하기보다는 요렇게 같은 아이 에보니들로 저희가 받은 아이들이에요. 꼬마 때 받아서 예쁜 얼굴들을 골라서 키웠는데 어떠세요? 같은 아이들이라고 하기에는 얼굴이 너무 다 다르죠? 여기서 이제 예쁜 아이들을 선별해서 이름을 지어주고 유통이 되는데, 그거는 그 품종을 똑같이 하기에는 이 한 아이가 나왔을 때 실생을 해서 나왔을 때 삼 년 이상 정도 그 품종을 늘려서 소비자한테 가는데 삼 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빨간 라인도 있고 아직은 어떤 라인이 될지 모르지만 이 아이도 좀 빨간데 좀 카리스마 있게 생겼고, 이 아이는 잎장이 조금 더 두껍고 약간 근육이 보이는 타입이고, 요 아이는 약간 여성스럽고 단아하게 생겼죠? 이렇게 저희가 예쁜 꼬마들을 어려서 구입해서 이렇게 키워서 지금 선보이는 건데요. 요 아이들은 대략 팔에서 십 센티미터 그 정도 사이즈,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삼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제가 말했듯이 조금 초보분들에게는 이름보다는 모양이 예쁜 그런 아이들을 내 눈에 예쁜 거, 그게 사실 제일 재밌고 즐거운 취미생활이죠. 남이 사서 이거 좋다 라기보다는 내가 골라서, 와, 내가 고른 애가 커가는 모습이 이렇게 커가네? 약간 그런 재미를 느껴보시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 아이는 맵이나 금. 맵이나도 군생이 잘 되는 편인데 금도 마찬가지로 군생을 잘 이루는 성, 성향이더라고요. 맵이나 금은 물들었을 때 이렇게 핑크핑크, 핑크핑크하게 매력적이죠. 맵이나 금은 가격도 번식률이 좋다 보니 많이 착해져서 지금은 이만 원. 예전에, 예전도 아니죠. 불과 일 년 전에는 이 얼굴이 하나, 두 개? 그렇게 했으면 이 정도 가격대였던 것 같아요. 지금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득을 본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맵이나. 맵이나는 이만 원이고요. 옆으로 가볼게요. 이게 뭘까요? 맑고 깨끗한 느낌이 드는 아이죠? 이 아이는 바로 모닝듀라는 아이예요. 모닝듀는 음, 점점 묵었을 때 톤이 약간 형광 네온 색깔? 네온 노란 색깔 그런 정도의 색깔로 맑게 물이 들고 라인은 점, 더 빨갛게, 빨간 느낌도 약간 맑은 네온 빨강? 약간 얘가 좀 빛을 받았네요. 이렇게 묵었을 때 진짜 예쁜 아이예요. 얘는 자연군생이고 얼굴을 가득가득 채우는 중이에요. 이 아이 제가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 물들었을 때 그 모습이 너무 예쁜데 저희 손님이 묵은 저의 모닝듀를 구매해 가셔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이 너무 아쉽네요. 모닝듀 가격도 착하고 로제트도 너무 예쁘고 한번 구매해 보셔서 키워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모닝듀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는 벨타나. 벨타나는 물이 은은한 살구빛으로 점점 들면서 요렇게 요렇게 점점점점 더 묵으면 붉은색으로 피멍들듯이 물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조금 제가 볼 때는 좀 여성스럽다고 표현해야 되나? 조금 단아한? 요런 아이들 합식하셔도 좋고 하나씩 키워보셔도 좋고 이렇게 색깔이 나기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렸겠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예쁘게 굳혀주시면은 더 예쁜 색깔로 물이 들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벨타나 만 사천 원이고요. 이렇게 우리 사랑받는 국민다육 블루엘프. 국민다육이라는 게 왜 붙었냐면 봄이 됐을 때 누구나 꽃을 한 번씩은 다 사보는 그런 계절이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이천 원, 천 원 포트에 있는 품종들, 그런 아이들이 국민들은 다 사봤다 해서 국민다육, 국민다육이라는 애칭이 붙었죠. 그 정도로 다육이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블루엘프, 블루엘프 육천 원이고 요 아이도 자연군생이에요. 여기 엄마를 기점으로 애들이 삥 둘러서 새끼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멋진 수형을 이룰 때까지, 목질화 될 때까지 예쁘게 키워보시면 나중에 끝에 불꽃이 붙은 것처럼 빨갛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인 블루엘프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노블레드. 노블레드는 빨갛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에요. 레드 노블, 노블레드 뭐 이렇게 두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 이렇게 로제트가 많고 얘는 적심군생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빨갛게 수형이 이렇게 얼굴이 많으니까 얘가 빨갛게 굳혔을 때 더 예쁘겠죠? 그리고 옆으로 살짝 보이는 이 아이는 드로잉이라고 사람들이 백봉을 닮았다고 해서 저희가 좀 많이 판매했었던 아이인데 요렇게 백봉보다는 백봉은 전체적으로 물들었을 때 약간 붉고 맑은 하늘빛 그런 건데 얘는 약간 요렇게 대품으로 컸을 때 요런 살구빛, 약간 화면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더 예쁜 살구빛 색깔이 나요. 이렇게 드로잉 진짜 단아하죠? 약간 조화 같기도 하네요. 다육이들은 진짜 묵었을 때 그 세월값을 보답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고 또 자기만의 색깔을 확실히 갖고 있는 아이들이라 진짜 잘 키워보면 너무 재미있는 그런 생활이 되겠죠. 요렇게 드로잉. 드로잉은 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꽃이 산딸기 같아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룬데리. 지금 이렇게 꽃대를 열심히 물고 있네요. 약간 빨간색으로. 룬데리는 진짜 굳어지는데 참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로제트가 점점 산땅이, 산딸기, 진짜 산딸기 같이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새빨개지는 게 특징인데, 그렇게 하기에 진짜 환경도 받쳐줘야 되고 또 시간도 진짜 그만큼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대신 꽃이 워낙 귀엽고 예쁘니까 이 아이는 한 번씩 다들 작년 봄에도 많이들 구매하셨을 텐데 한번 없으신 분들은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룬데리 팔천 원. 그리고 그 옆으로 홍포도. 홍포도는 만 이천 원이고요. 홍포도가 얼굴이 진짜 많아요. 제가 맨날 손님분들한테 청포도가 홍포도가 되는 그날까지 예쁘게 키우시라고. 얘가 여름을 힘들어하는데 그래도 여름에 물 안 주고 하면 예쁘게 버텨서 가을부터 홍포도가 될 거랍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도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인데요. 아보카도 크림은 로제트가 많이 군생을 이뤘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한번 요 아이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제가 다음번에는 이쪽, 저희 모래요정의 이쪽, 이쪽 편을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편에 이쪽 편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